내용을 보니까요, 이게 당당한 게 아니라요, 조선, 반도체, 배터리, 뭐 바이오 등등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굵직굵직한 뼈대가 되는 사업들 다 내주고, 어? 씨발 처자식까지 다 내주고 제발 살려달라 살려달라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정신승리하려고 그런 건가 몰라도 이거 국민들 기망하는 겁니다. 어? 당장에 뭐 일본보다 적게 관세율이 적어졌습니다 할지 몰라도 뼈대를 내주고 나면 남은 우리나라는 빈털밖에 안 남습니다. 얘네들이 지금 이런 짓을 해요. 예. 다 팔아먹고, 응? 처자식 다 팔아먹고 나만 무사하면 된다. 어? 그 얘기지. 응? 정치.